파. 기준 타수 삼 타, 사 타, 오 타로 홀을 마치는 것. 버디. 기준 타수보다 일 타 적게 홀을 마치는 것. 이글. 기준 타수 보다 이 타 적게 홀을 마치는 것. 앨버트라스. 기준 타수 보다 삼 타 적게 홀을 마치는 것. 파파이브에서 이 타 만에 넣는 경우. 보기. 기준 타수보다 일 타 더 치는 것. 더블 보기. 기준 타수보다 이 타 더 치는 것. 트리플 보기. 기준 타수보다 삼 타 더 치는 것. 페어웨이. 공을 올려야 하는 짧은 잔디가 깔린 구역. 러프. 페어웨이 양옆에 잔디가 길게 자란 지역으로 공이 빠지면 치기 어려움. 그린. 홀이 위치한 짧고 부드러운 잔디 지역으로 퍼팅을 하는 곳. 티. 골프공을 올려놓고 치는 작은 받침대. 티박스. 각 홀의 첫 번째 샷을 치는 구역. 드라이브. 티샷에서 강하게 치는 장거리 샷. 아이언. 다양한 거리와 상황에 사용되는 금속 재질의 골프 클럽. 우드. 주로 긴 거리 샷을 위해 사용되는 클럽, 드라이버도 포함. 퍼터. 그린 위에서 공을 홀컵으로 굴리는 데 사용하는 클럽.
예.
칩샷. 짧은 거리에서 공을 띄워 그린에 올리는 샷. 피치샷. 칩샷보다 높이 띄워 짧은 거리로 보내는 샷. 어프로치 샷. 그린을 향해 치는 중거리 샷. 벙커. 모래로 된 장애물 지역으로 공이 들어가면 탈출하기 어려워요. 벙커 샷. 벙커 모래 장애물에서 치는 샷. 샌드 웨지. 벙커 탈출이나 높은 탄도의 샷을 위해 사용하는 클럽. 페이드. 공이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살짝 휘어지는 샷. 드로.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살짝 휘어지는 샷. 슬라이스. 공이 심하게 오른쪽으로 휘는 샷 오른손잡이 기준 초보자에게 자주 발생. 훅. 공이 심하게 왼쪽으로 휘는 샷 오른손잡이 기준. 라이. 공이 놓여있는 상태를 의미하며 페어웨이, 러프, 벙커 등 다양한 lie가 있음. 페널티. 규칙 위반 시 부과되는 추가 타수. 드랍. 공이 물에 빠지거나 페널티 구역에 갔을 때 규정에 따라 공을 떨어뜨려 놓는 행위. 멀리건. 캐주얼 게임에서 허용되는 무벌점 재도전 샷 공식 경기에서는 없음. 오비. Out of bounds 코스 바깥으로 나간 공. 한 벌타 후 다시 쳐야 함. 워터 해저드. 연못이나 강 같은 물장애물. 한 벌타 후 드롭해야 함. 기미. 아주 가까운 퍼팅에서 동반자의 동의로 넣은 걸로 간주하는 것. 포. 공이 다른 사람에게 날아갈 위험이 있을 때 외치는 경고음. 클럽 페이스.
공을 타격하는 클럽의 앞면. Sweet spot. 클럽 페이스에서 공이 가장 잘 맞는 중심 지점. 스트로크 플레이. 총 타수를 합산하여 승자를 결정하는 경기 방식. 매치 플레이. 각 홀의 승패로 승자를 결정하는 경기 방식. 캐디. 골퍼를 도와 클럽을 운반하고 조언을 제공하는 사람. 카트. 골프장에서 이동을 돕는 전동 또는 수동 차량. 디봇. 샷을 할 때 클럽에 의해 뜯겨나간 잔디 조각. 티샷. 티박스에서 치는 첫 번째 샷. 페어웨이 우드. 페어웨이에서 장거리 샷을 위해 사용하는 우드 클럽. 하이브리드. 아이언과 우드의 장점을 결합한 클럽. 초크다운. 클럽을 짧게 잡아 컨트롤 샷을 구사하는 방법. 로프트. 클럽 페이스가 기울어진 각도로 높이와 탄도에 영향을 줌. Lie angle. 클럽 헤드와 샤프트가 이루는 각도. 볼 마커. 퍼팅할 때 공의 위치를 표시하는 작은 물체동전 등을 사용. 백스핀. 공이 역회전하여 착지 후 뒤로 움직이는 효과. 팔로스루. 샷 후 클럽을 끝까지 스윙하는 동작. 그린 스피드. 퍼팅 시 공이 구르는 속도 스팀프미터로 측정. Reading the green. 퍼팅할 때 경사를 분석하는 과정. 레그 펫. 홀에 최대한 가깝게 붙이는 긴 퍼팅. Up and down. 그린 밖에서 한 번의 어프로치와 한 번의 퍼트로 홀아웃하는 것. 스크램블. 팀 경기 방식 중 하나로 가장 좋은 샷을 선택해 이어가는 방식. 텍사스 웨지. 웨지 대신 퍼터로 어프로치 샷을 하는 방법. 팻 샷. 클럽이 공보다 땅을 먼저 맞춰 비거리 손실이 발생하는 샷. 신 샷. 클럽이 공의 윗부분을 맞춰 공이 낮고 빠르게 날아가는 샷. 플라프 샷. 높은 탄도로 짧은 거리를 보내는 샷, 주로 로브 웨지 사용. 더블 이글. 알바트로스와 같은 의미 파 오 홀에서 이 타 만에 홀아웃. 스트로크 인덱스. 각 홀의 난이도를 나타내는 숫자. 핸디캡. 실력 차이를 조정하는 시스템, 점수를 조정하여 공정한 경기 유도. Provisional ball. 분실 가능성이 있는 공을 대비해 미리 치는 예비공. 아웃 스윙. 스윙 궤도가 바깥쪽으로 향하는 형태. 인사이드 스윙. 스윙 궤도가 안쪽으로 향하는 형태. 캐스팅. 다운스윙에서 손목이 너무 일찍 풀리는 실수. Over the top 상체가 먼저 움직이며 클럽이 바깥쪽에서 내려오는 스윙 오류. shank 클럽 호젤목 부분에 맞아 공이 오른쪽으로 급격히 날아가는 미스샷. YIPS 퍼팅이나 짧은 샷에서 극심한 긴장으로 인한 미스. 골프 에티켓. 골프 경기 중 지켜야 할 매너와 규칙. 지금까지 대부분의 주요 골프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좋은 라운딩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